안녕하세요, 체리주빌레입니다. 오늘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 체리가 여행을 가가지고 못 찍었어요, 그동안. 그럼 오늘 다시 활기차게 액괴 소개 영상을 찍을 거예요. 그럼 고싱! 참! 액괴를 소개하려면 카페지를 걷어냅시다. 자, 오늘 소개할 액괴는 이 치즈 투명 젤리 몬스터하고 이 클레이 아니고 안에 들어있는 액괴, 이것도 이 슬라임 아니고 제가 직접 만든 액괴를 소개해볼 거예요. <clears throat> 자, 그럼 먼저 산 액괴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이건 젤리 괴물이에요. 자, 헐, 튀어나갔다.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자, 아, 되게 안 나오네. 자, 초점 좀 맞추고. 여러분, 이게 왜 이렇게 안 나오죠? 이 정도만 할까요, 소개? 왜 이래, 이거? 다 나왔다. 자, 그럼 소개하겠습니다. 덩어리들 보십시오. 덩어리들입니다. 덩어리. 자, 됐고. 영상 다시 찍을 거예요. 이 액괴는, 아니, 젤괴는 산 거라서 그런지 이렇게 랩도 안 되고, 여기다 체리가 물에 섞긴 했는데 띠로리 이렇게 자꾸만 끊어지네요. 원래 젤괴라서 그런지 이거를 오븐에 돌려야 될까봐요. 아니, 전자레인지에. 어쨌든 이 액괴는 이렇게 잘 늘어나진 않는데, 어머? 촉감은 되게 좋고요. 촉촉해요, 되게. 그래서 손에 묻지도 않고 투명한 액괴입니다. 늘어나는 건 잘 늘어난다가도 갑자기 이렇게 되더라고요. 오, 김밥. 김밥 나왔습니다. 됐고, 오늘 왜 이렇게 내가 쓸데없는 말을 많이 하는 거지? 섞을 것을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으악! 굉장히, 어? 반짝이 가루가 어디가 없어졌네? 없어졌네? 다시 한번 이렇게. 오, 이상한 소리 난다. 어쨌든 이 액괴 소개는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 액괴는 다시 집어넣어야 하는데.
아이씨, 몰라. 그냥 이렇게 처박아 놓고 다음 액괴를 소개하겠습니다. 네. 다음 액괴는 바로 이 액괴, 으악! 이 액괴인데 조금 암흑 같은데 이 액괴는 조금 안 말라서 다시 이따가 조금 할게요. 아, 초점을 다시 맞췄더니 이렇게 돼버렸네. 초점을 맞아라. 이 액괴는 나중에 다시. 그리고 이거를 먼저 할 거예요. 이거 좀 마를 동안. 자, 이거는 제가 이거 산 거 아니고요. 제가 산 통에 원래 샀던 액괴가 썩어가지고 버린 다음에 이렇게 마블링 액괴를 만들어봤습니다. 겉에는 전혀 클레이 같다고요? 클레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는요, 냄새를 맡을 수는 없어가지고 제가 처음으로 비누 액괴를 만들어봤어요. 아, 묻었다. 비누 액괴를 만들어봤어요. 이게 처음 만든 비누 액괴랍니다. 마블링 잘 되고요. 오, 마블링 짱! 근데 마블링이 사라졌어요, 여러분. 오, 이건 늘어나는 건 보통이고, 제가 늘어나는 건 보통이고, 랩은 잘 돼요, 아주. 거미줄 같은 게 단점이지만. 이제 이걸 한번 바풍을 해볼게요. 바풍 뭔지 아시죠? 바닥풍선. 바풍을 시작합니다. 아, 진짜. 으악! 아, 죄송합니다. 핸드폰이 떨어져가지고. 자, 오늘 영상 빨리 마무리해야 되는데. 자, 바풍을, 아, 진짜. 오, 헐. 아, 진짜. 안 되네, 진짜. 그렇다면 이걸 클레이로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건가요? 헤. 근데 그러고 보니까 느낌도 클레이고 약간 클레이에다 물 섞은 느낌이랄까? 이게 사실 클레이에다가 비누 넣고 물풀 넣고 소다 넣고 또 뭐 넣더라? 하여튼 이런 거 넣고 만들었는데 그냥 클레이 같은 느낌이에요. 유유 티티. 자, 그럼 이 액괴도 마무리하고 다음 대망의 암흑액괴로 넘어가 봅시다. 이 암흑액괴, 오, 보기에는 정말 물 같다고요? 하지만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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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직액괴 같은데? 짜잔. 헉.
우와, 진짜 대박인데? 진짜 대박이에요, 여러분. 초점이 왜 이러지? 여러분, 초점이 이상한데요? 으악. 초점은 사라져라. 자, 됐다. 초점 돌아왔다. 초점이 돌아왔으니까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것도 거미줄 같은, 자, 이것도 거미줄 같은 건 마찬가지고요. 이 액괴는 조금 특별한 점이 있는데, 그거는 이거 폼클레이로 만들었다는 점과, 자세히 보면 폼클레이, 초점아 돌아와. 초점아 돌아와. 돌아왔다. 자, 이렇게 폼클레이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거미줄처럼 된다고요. 거미줄. 거미줄. 으악! 잠깐만, 핸드폰에! 으씨! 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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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됐다. 겨우 잡네. 자, 핸드폰에 붙은 건 뗐고요. 이거 조금 놔둬보고 관찰해봅시다. 약간 이렇게 해보고. 아, 초점이 왜 이래 진짜. 자, 이걸 한번 랩을 해볼게요. 오, 랩이 안 되네. 자, 왜 이래 이거. 이건 랩은 안 된다는 걸로 판단됐고, 그 다음 바풍을 해볼게요. 제가 바풍을 잘 못해가지고 이걸로 악플 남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야, 제발 성공하라. 얍! 아, 진짜 바풍 못하는데. 전 바풍은 안 되나봐요. 자, 이 액괴를 마지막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와가 아니라 하나 남은 게 있어요, 여러분. 기억 안 나시나요? <gasps> 띠로리. 이 액괴 아까 못 넣었잖아요. 조금밖에, 이만큼밖에 못 넣었거든요. <gasps> 근데 여기에 지금 다 샜어요, 액괴가. 아, 책상 속에까지 들어갔어. 자, 이거를 넣는 걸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넣기 성공할 것인가? 왜 안 들어가?